좀 저 컴컴하죠?
밤이 됐다, 밤이 됐다. 예, 예. 이렇게 추운데요?
아니에요. 오늘 추운 게 아니에요.
으, 추워. 아이고, 아이고야.
어우,
이게 멀지 않으니까.
너무 추울 것 같은데. 와. 와. 형 아니에요? 어, 진짜. 야.
끝판왕입니다. 낭만의 끝판왕.
와. 어.
너무 이 저 정상에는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너무 춥네요.
빠라바바, 이거 뭐, 빠라바바. 예.
군 장병 여러분들 생각해봐. 이게 뭐가 춥니? 좀 이렇게 저렴하게 오기 때문에 이렇게 걸어서 가요.
예, 예.
걸어서. 예.
아, 뒤돌아보지 마.
자, 아, 그랬지만 이제 오늘 제
둘, 셋, 와!
보시죠.
둘, 셋, 둘, 셋,
보시죠. 보시죠.
와!
와, 진짜 예쁘다.
아, 예쁘다.
프로포즈를 하고
어.
이게 그 공기가 좋으니까 저 끝에 그 지평선까지.
예, 예. 예. 형.
야, 웬만해서 나 안 찍는데.
한국과는 좀 다른 항구도 보이고 좀 정돈된 불빛들도 보이고 하니까 너무 좋았어요.
자, 이곳이 바로 그 우리 진짜 샌프란시스코에 놀러 오신 분이나 현재 계신 분들이 사, 사랑 고백을 가장 많이 하는 곳이에요.
예, 예. 어.
예. 고백하신 분 고백하세요. 없어요?
예, 예.
예.
아닙니다. 여러분, 저기, 아, 난 솔직히 지금 얘기, 내일은, 내일은, 오, 이쁜 곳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오, 이쁜 곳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편 사랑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허경환의 짠내 투어 준비됐습니다.
아, 그렇게 되는 거야?
아, 아,
아홉 대, 아홉 대, 아홉 대.
아.
자, 혹시 저 기회가 되신다면, 예, 샌프란, 샌프란시스코에 오시는 분들은, 어, 좀 시장하시죠.
예, 예, 시작합니다.
네.
예, 그러면 저, 어, 마지막이에요.
예.
예, 저 종지부입니다, 종지부. 예. 일단은 저 들어가서 맥주와 함께 가볍게 우리가
아, 예. 느낌 있다, 느낌 있다. 또 여기는 좀 난 솔직히 여기 좋아요.
좋아요.
느낌 너무 좋아.
수제 맥주 손잡이가 삼십 개가 있어, 삼십 개.
삼십 개?
삼십 가지의 맥주가 있는데 사실 <laughs> 삼십 가지가 다 생소해.
안주도 뭐 하나 시켜야 되지 않을까요? 좋아, 치킨 텐더 좋아, 치킨 텐더.
내가 지금 저 한 백 불, 백 불 좀 넘게 있거든? 그거 맞춰야 된다.
와우.
일단 맥주 하나씩 시키면은, 어, 그렇게 주문 좀 해라.
해라잉.
밤이라서. 그러지. 여기가 hot place예요.
왜?
자, 오늘 아주 저 고생은 아니에요. 우리가 즐긴 거니까. 예, 예, 후불래.
힘을 낸다 했어. 아유, 오늘. 어, 어, 괜찮지? 오.
텐더 두 개, 텐더 두 개 시켰냐? 점수로 좀 많이 반, 반영해다오.
알겠습니다.
미국 가자고 그랬더니 바로 우리 간다고 그랬다며.
제가 진짜 아이디 삽니다.
게시판에도.
아이디 삽니다. 아이디 삽니다.
잠깐만, 나중에. 어, 어, 어디야? 아, 이거 아니야? 아, 이거 하나 주고 간 거야? 라이드니까 먼저 하나씩 드세요, 빨리. Thank you. 우리가 짭니다. 예, 여기가 저희가 짠, 짠내 투어기 때문에.
배 많이 고프세요.
아, 막 맥주를 마음껏 먹, 마음껏 못 먹는 게 너무 아쉽다. 아, 어, 맥주를 못 마신 건 좀 미안하고요.
야, 그게 아쉽다.
아, 좀 아쉽다. 아, 좀 배불리 먹었으면 좋겠는데 가진 게 이거 어, 미안해.
아, 근데 진짜 너무 끝이에요?
돈이 이거다.
어, 지금.
아, 미치겠네, 정말.
어, 근데 진짜 얼마인지 중간 계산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오빠?
하나, 둘, 열하나, 열하나면 얼마야?
아니, 어떻게 하는지 얘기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다 같은 것도 오 달러 입고 막 난리.
이번 여행이 너무 부담이 되더라고. 난 미치겠더라. 왜 그러냐면
오늘 막 비행기도 타고 이동하고 이러.
너는 못 데리고 가겠다. 이게 어저께 나 야구했잖아. 되게 기분이 안 좋았어.
백삼십사, 백삼십사.
난 돌아가. 아, 이렇게 이렇게 할 거.
내 금액에서 움직이니까 좀 안타깝긴 했죠. 그래서 아, 좀 미안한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이게 왜냐면 뭐 어설프게 시킬 바에는 나가는 게 나아요.
그래,
그럴까요?
자, 가시죠. 아니, 뭐, 근데 재밌었어요.
그게 아닌데?
아, 누가 봐도 이거 집 터는 줄 알겠네.
됐다, 잘했다.
야, 어때? 저 숙소 마음에 들어?
야, 이거 남은 돈으로 이렇게 맥주를 샀으니까 한 잔씩 먹으면서.
와.
야, 야, 빨리 줘, 빨리.
야, 배려. 그리고 맥주 하나.
아까 아까 자고 계시지 않았어요?
원조
오늘 그 개그계 히피 허피라고 예, 불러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저기 오늘 가이드로서 설계자로서 <laughs>
연장수 아니에요? 자짜자자자 자짜자 자자자자자자자자자 자짜자자. 아, 굉장히 가볍네.
받아주잖아요. 받아주잖아요. 이 샌프란시스코가 성지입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지금 화려해 보일 수 있지만 너무 자연스러운 거예요. 아시겠죠? 샌프란시스코에서 이런 의상과 자유, 이게 바로 이 샌프란시스코의 첨단, 예, 이 샌프란시스코를 좀 거닐면서 뭐 음식 맛있는 거 음식 주고 좋은 데 데리고 가는 것도 좋지만은 빨리 들어보셨죠?
예.
예, 구글 그리고 애플 그 창립하신 분들이 바로 다 히피 문화, 히피. 아, 맞다.
아니 이거 자꾸 이거 저 진실 왜 왜곡?
예. 아니 진실 맞다. 스티븐 잡스가 히피 히피였어요.
에이, 설마
아, 나 진짜 공부 안 하셨죠 어제? 실세 응민의 최첨단 문화를 만들고 그런 걸 다 만든 거예요. 음식은 다양합니다. 다양한데 정말 샌프란시스코 다운 첨단 샌프란시스코 다운 그런.
몸으로 좀 보여줘, 몸으로.
어제 본인도 말 많으셨고 <laughs> 엄청 많아졌어요. 자, 일단 들어가자.
가보자고.
Yes. 들어가요? 여러분들이 먹고 싶은 건 다 터치로 이루어지고 그리고
아, 이런 이런 정보는 좋아.
자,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는 제가 이제 카드를 제작진 받아서 쓴 돈은 또 드리면 돼요. 그래서 어! 네, 그러면은 저희가 적당하게 네 개 정도 시키시고 제가 이게 식사하고 이제 관광이 하나 있거든요 하고 달러? 네. 오케이!
야!
와. 피카부리!
여기 아까 써 있었는데 밥 먹기 전에 칼로리 소모 너무 시- 마- 심하신 거 아니에요?
많이 드시지 마시고 맛있게 드세요.
이십일 세기의 그 좀 미래에 먹는 그 음식 같아 이게.
음, 미래형.
네, 여러분 여기가 바로 어떻게 보면 저희가 빨리
그러니까 이 음식 자체가.
기계 맛이 나. 손맛이 없어, 손맛이. 근데 너무 외롭다.
근데 만약에 이게 이게 우리 회사 옆에 있으면 나는 점심 때 이걸 가볍게 그냥 먹지.
저도 네, 저도 안 먹어요. 저는. 정말 편의점에, 편의점에 가면 사천 원이면 먹어요. 사천 원. 이거 대여주세요. 편의점 아저씨는 아이고 젊은 친구가 고생하네. 어?
제가 여러분의 인생 커피 지금 또 준비를 했.
어, 바, 바로 이 다음이요?
예, 예.
근데 오늘 날씨 왜 이렇게 좋아요? 하늘 진짜 파래. 어제랑 달라.
춥지도 않고.
프란시스코.
어, 저거 그거 아니에요? 저 다리?
나나나나나나.
뭐? 어.
옛날 옛날 기차.
어, 이거 뭐지?
여러분이 이 걷기 때문에 이런 게 눈에 보이는 거예요.
아, 이거 되게 많네요, 여기.
예. 지금 우리가 갈 곳이 바로 페리 빌딩 플레이스입니다. 아니 여러분,
와, 이쁘다.
이런 거 한번. 자, 여러분은 여러분들 와서 사 드시고요.
한 명, 한 명 사줘라.
네, 마만 보러.
어, 감사합니다.
Look at me, look at me. 명수 씨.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샌프란시스코에서 가장 유명한 블루 커피숍입니다. 여기서 어, 네, 되게 유명한 곳이고, 네네.
여기 되게 유명하잖아요. 엘에이에서도 인기 많고 일본에도 있는데 여행 가셨을 때 여기서
어, 네네. 다 드시고요. 왜냐면 저희가 커피를 들고
아이스.
자, 아이스 손들 아이스. 아이스.
우와!
커피를 즐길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
아, 시원해.
너무너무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커피, 인생 커피 한 잔 드시고.
오.
마시면서 따뜻한 햇살을 받았었을 때.
여러분, 그 지금 이 느끼는 감정을 저기 다섯 글자로 좀 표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송강이부터 다섯 글자로. 내가 이겼다.
자기 거 하려고.
내가 이겼다.
자기 거 하려고 우리 물어본 거지.
어, 예. 아, 개그맨이 웃겨야죠.
전쟁이야.
그럼 어떡해. 날씨가 도와주잖아요. 지금 감정.
음, 마음에 안 든다.
네. 호두 입었는데 되게 설렜어요. 왜냐면은 차는 목적지가 이렇게 앞까지 갈 수 있으니까 좀 편할 것 같고 더 여러분들 둘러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설렜어요.
예. 뭐 간략하게 말씀해 드리면은 이 샌프란시스코에서 우버가 처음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샌프란시스코를 더 즐기시라고 저희가 이제 제가 저 렌트를 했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좋아, 좋아.
여러분들이 제가
어제랑 진짜 다른 것 같아요.
이제 인생 그 음식을 또 준비를 했습니다. 그, 그리고 그냥 그 음식을 먹는 게 아니라 또 인생 place에서 같이 또 같이 드실 수 있도록 저희가 또 준비를 했습니다. 예.
밀가루예요, 형?
송강, 너 어제부터 햄버거 먹고 싶어 했잖아.
네. 네. 어, 햄버거 먹어요?
야, 이거 야, 우연일치네.
햄버거.
어, 햄버거를 이거 삼 일 내내 먹네요.
근데
핫도그, 햄버거, 타코.
아.
핫도그, 햄버거, 타코. 이제 정말.
여러분, 근데 그 뭐라 그럴까, 여러분이 평소에 먹었던 그런 햄버거가 많이 다릅니다. 예, 아, 이거 얘기가 나와버렸네요. 음, 그리고 그 제가 말 나온 김에 사실 저희가 이제 그 햄버거를 먹으러 가는데 이게 인생 버거입니다. 인 땡땡 그 버거 있잖아요. 어. 근데 그 버거보다 더 지금 핫한 버거입니다.
오!
저도 사실 가이드로서 기대되기 힘들거든요. 근데 기대 엄청 돼요.
형, 드디어 콜라 먹어볼 수 있는 거예요.
육, 육.
와우.
콜라 먹고 싶어?
네, 미국 콜라. 아니요, 아, 형, 저는 배고파서 큰 거 먹어도 되나요?
미니 여섯 개. 큰 거?
해도 돼요?
진짜? 이미 들어왔지 않니, 형님?
아니요.
저기 아까 먹고 싶다 그랬잖아.
아, 드디어 송강이 미역국을 먹나요?
아, 근데 제, 제일 먹고 싶은 게 뭐예요?
저 치킨이랑 미국 콜라.
아,
미국 엄청 맛있다 그래서. 형, 드디어 콜라 먹어볼 수 있는 거예요.
육, 육.
와우.
야. 네. 야, 믿고 괜찮아? 믿고 괜찮아?
달라요, 달라요, 달라요.
나 그냥 그냥.
한국이랑 달라요. 되게 맛있었어요. 한국에서 먹는 거랑은 좀 다른 느낌? 너무 신기했어요.
와.
그렇죠?
야, 이게 짠내, 이, 이 돈만 아니면 여기 감자튀김하고 막 풀세트로 사주고 싶은데. 근데?
저희 햄버거 못 받는 거 아니에요?
야, 야, do you remember me 해야지, 또. Do you remember me? 어, 기억 안 돼. 영어는 긴장하면 안 돼. 나 여기 있을게요. 그러니까 오 이러더라고. 자. Thank you, see you again.
뭘 먹고 와? 그냥 와 이것들아.
진짜 좋을 것 같은데 날씨가 좋아서.
여기는 상대가 안 됩니다. 지금 가는 데는. 아.
번호표는 왜 안 받으셨어요? 번호표는 왜 안 받으셨어요?
예, 이거 어떻게 알았죠?
서운하다 정말.
지금 햄버거 들고 영화의 한 장면이 나온 그 궁이 있습니다. 거기, 예. 거기서 저희가 이제 돗자리 펴놓고 정말 편안하게
궁에 가서요?
어떤
낭만, 낭만. 저는 여러분들이 가면 알 수도 있어요. 어, 하면서 오, 쭉 이렇게 다.
어, 근데 음식물 섭취가 가능해요?
네, 그 다 저희가 알아봤죠.
오, 신기하다.
바람도 없이 편안하게 시원하게 드실 수 있도록.
형 오래 걸려요 거기까지?
어? 어디쯤이다 했을 때 도착했습니다.
오, 오케이.
오. 이거는 제가 봤 사과하신 분 들었어요.
저 아는 형처럼 얘기해.
어디에서?
아, 진짜 좋다.
어. 와, 근데 진짜 대박. 아, 이거. 우와, 씨.
진짜 높다.
어, 목 아파. 우와. 여기서 그 웨딩도 하고요. 어제 제가 얼핏 들었는데 잘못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아, 여기를 다 봤다고 말씀하신 분 계셨는데.
아니 여기는 제가 예전에 와서 봤었어요. 아, 잘하네요 가이드.
응.
네. 방송 같은 거 하지 말고 가이드만 했으면 좋겠어요.
이 갈매기가 얘들은 프리랜서들이에요.
거북이 있어요, 거북이.
아, 쟤들도 프리랜서. 예.
우와.
백조죠.
아니, 제가 긴장이 될 것 같아요. 너무 잘해요.
예. 야, 여러분 여기 와서 자, 여기 앉으세요. 앉으시고. 아, 큰 거는 우리 막내.
진짜 맛있어.
빵이 맛있네, 빵이.
음. 그러니까 여기 안 오면은 뭐 먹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진정한 피크닉이구나.
아는 맛이야.
말고.
아는 맛이야. 그 감자.
야, 여기가 샌프란시스코 감자 얼마나 유명한데.
그 감자 있지, 그 감자.
그 감자 뭐야?
이거 아는 그 감자. 야, 이거는 맛있는데 그 감자는 똑같다니까.
좀 그 솔직하지 못한 점이 점수 마이너스가 좀 심해.
이게
양념, 양념갈비만 먹는 놈이 닥치는 대로 먹더라, 닥치는 대로.
저기 뒤에 보시면 또 웨딩 또 우리 커플들이 준비하고 있죠.
고생하셨고. 저 결혼 말리세요, 가서. 예?
왜요?
Congratulation!
다음 장소로 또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다음 장소로 갑시다. 이제 사진 박살 된 것 같은데?
예, 저 뺄게요.
손이 아프거든요.
됐어, 오케이.
와우, 와우, 와우. Marry me. 와우, 와우, 와우. 와우, 와우, 와우.
기분 좋아지셔서.
Very most important 한 무조건 여기는 가야 됩니다. 그냥 거리요.
길거리요?
예, 목걸이 아니고 길거리요. 금문교입니다. 금문교입니다.
와. 입구를 타고 있네, 금문교.
예, 지금 저기 보이잖아요. 예, 제가 간단하게 또 금문교에 대해서 뭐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천팔백사십 몇 년도에 금강이 발견되면서 금강이 발견되면서 생각보다 또 저것도 약간 좀, 좀 르네상스한데.
우와, 진짜 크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포인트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보고 나니까 되게 멋있었어요. 삼십 년대? 그때 지어진 거라고 하니까 어떻게 저걸 지었지? 되게 신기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또 여러분 사진 한번 찍어드릴게요. 베리 스펜서가 최고의 그 포인트 자리인데, 그러니까 여기는 뭐 아쉬워하지 마시고.